안녕하십니까, 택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천 중리지구 전망 및 분양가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천 중리지구는 공동주택용지로서 주거와 교육, 상업, 공원, 행정타운 등 행정 업무 기능이 연계된 도시입니다. 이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이천시 중리동 증일동 일원입니다. 사업 주체는 엘에이치한국토지주택공사 이천시가 함께합니다. 사업비는 약 사천팔백팔십오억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면적은 약 십팔만 사천사백구십이 평입니다. 그리고 토지 사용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이후이고요. 다만 문화재 발굴, 부지 내 입지한 이천 차량 등록사업소 이전 일정 등으로 인해 지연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용 계획은 만 이천오십구 인 사천사백육십육 세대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 원, 비 투, 비 쓰리, 에이 포 요 네 개 필지는 일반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중 이제 위에 두 필지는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하로 공급될 예정이고요. 이제 아래의 두 필지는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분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제 에이 원 블럭 같은 경우엔 이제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삼십 년 이상 임대 아파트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비 포 구역은 육십 제곱미터 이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십 년 임대 아파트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광역 입지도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천역, 경강선, 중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삼봉국도 등 이제 광역교통망은 양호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리 택지지구가 이천역과 인접하여 있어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공원과 녹지 비율이 십구 점 오 퍼센트로서 이 초록색 부분이 다 공원과 녹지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설봉공원, 이천 온천공원 등 쾌적한 주거환경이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천시청, 이천경찰서, 이천세무서 등이 택지지구와 바로 인접하여 이제 행정타운으로서의 역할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까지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택지지구 내에도 초교가 하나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천중학교, 이천제일고등학교는 도보 통학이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이천 지역을 살펴보면 증포 세도시를 중심으로 아파트를 리딩하였으나 현재는 롯데캐슬 입주를 비롯하여 롯데캐슬 위치가 이제 여기입니다. 선호도가 이동 중에 있습니다. 중리지구를 기다리는 이제 수요층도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통계로 이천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시의 인구수와 세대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십 년간 이천시에 이십조 원을 투자할 예정이고요. 이천삼십 년에 이천시 인구는 삼십만 명 이상의 중형 도시로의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시 주택 보급률을 보시면 이제 꾸준히 백을 넘고 있기는 하지만 이는 이제 개발 도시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시는 전년도 대비 미분양 가구가 증가하였습니다. 미분양 현황을 보시면 이천 송정지구 라온 프라이빗 미분양과 이천 증보, 증포지구 대원 칸타빌 미분양이 영향을 끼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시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소폭 하락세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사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시의 부동산 시장 침체에 대한 뉴스가 대부분이나 입지 및 브랜드에 따라 수요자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왼쪽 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시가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되었다는 기사이고요. 내년 일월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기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월에 롯데캐슬 페라즈가 분양을 하였는데요. 그 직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이제 이천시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 보니 이제 분양 성적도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였는데요. 하지만 이제 실제 뚜껑을 열어보니 이천 롯데캐슬 페라즈 스카이 평균 경쟁률은 일 점 일구 대 일이었고요. 이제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도 준수한 성적을 거두었다. 입지를 비롯해 규모, 브랜드, 설계 등 이천의 대장주가 될 만한 다양한 요소를 갖추고 있는 것이 인기 요인으로 분석된다. 네, 입지 및 브랜드에 따라 수요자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중리 택지지구의 인근 단지들의 시세를, 시세 및 분양가를 비교하여 이제 뒤에서 분양가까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 롯데캐슬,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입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 사월에 입주하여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단지인데요. 이제 다 팔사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분양가 삼억 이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시세는 약 삼억 팔천오백 정도 하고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은 약 오천칠백만 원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아까 앞에 기사에서도 살펴보셨던 이천 롯데캐슬 페라즈스카이입니다. 네, 올해 칠월에 이제 분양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입주 예정인데요. 네, 분양가가 약 사억 삼천 선에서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증포 세도시입니다. 이제 증포 세도시의 한양수자인 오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사월에 이제 분양을 하여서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입주를 한 단지인데요. 팔사 기준으로 분양가가 이억 구천에서 삼억 천 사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세는 약 삼억, 삼억 오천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천십오 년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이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또 이천 증포 삼 지구 대원 칸타빌 이 차의 경우 이천십구 년 오월에 분양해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입주 예정인데요. 분양가는 삼억 오천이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네, 이천 송정지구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이, 이 송정지구 라온 프라이빗 같은 경우에는 이 세도시 조금, 증포 세도시 조금 더 위에 송정지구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시월에 분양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이제 입주 예정인데요. 네, 분양가가 약 이제 삼억 천만 원 선에서 이제 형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택 저희 의견 및 예상 분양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시는 지속적으로 인구 및 세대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천시를 받치고 있는 형상입니다. 반도체 산업이 불황을 맞지 않는다면 향후 이천시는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인하여 부발이 혜택을 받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택지부동산은 하이닉스 상주 인원이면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천 시내를 더 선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천시는 미분양 특별지역이지만, 특별관리지역이지만 중리지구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시는 좀 보수적인 성향이 강하여 관고동이 이천 시내에서 최고라, 최고라고 생각하는 성향이 강한, 강합니다. 근데 이제 중리 택지지구 같은 경우 관고동이 인접하고 있고 또한 시청 경찰서 이천역이 인접하였기 때문에 이천시의 수요층을 충분히 끌어당길 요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건 추측성이 아니라 실제 중리지구 인근 힐스테이트 이제 조합 물건인데요. 일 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완판을 하였으나 현재 진행이 안 되어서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택지, 택지 부동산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천 중리지구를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엘에이치에서 이제 오늘입니다. 이제 촬영 당일 이제 오늘인데요. 이제 비투 블럭이 중리지구 택지 입찰을 처음으로 시작합니다. 그 뒤로도 이제 블럭들 계속 입찰 진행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특히 이천은 일 군 브랜드 건설사를 강하게 선호하기 때문에 일 군 건설사가 많이 가져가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앞서 살펴본 인근 단지의 시세와 그다음에 뭐 삼 년 정도 남아있는 시기, 저희 종합적인 의견들을 다 고려해서 예상하는 분양가는 평당 약 천팔십만 원에서 천백오십만 원, 네, 뭐 중도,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별도 조건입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리지구 택지 분석 및 분양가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